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킬 차량은요, 바로 포드에서 나온 익스플로러. 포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차 중에 하나, 바로 익스플로러입니다. SUV, 듬직하고 멋지고 안전하고 튼튼한 포드 익스플로러 오늘 소개할 차량입니다. 바로 2.3이죠. AWD 리미티드 등급입니다. 2018년에 8만 킬로 흰색의 무사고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한섬에 탔던 차, 그리고 시트는 베이지색입니다. 키도 두 개나 되어 있고요. 보조발판까지 되어 있고 타이어 상태도 좋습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한번 볼까요? 자, 포드 익스플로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3입니다. 3.5가 아닌 2.3 AWD 리미티드를 보고 계신데요. 2018년 8만 킬로 흰색의 무사고 차량 보고 계십니다. 깔끔한 색이죠. 주행거리도 짧죠. 색깔도 예쁜 진주 펄색이 들어가 있는 색입니다. 라이트도 불 잘 들어오죠. 전방 감지 센서 좋고요. 또 이렇게 보신 것처럼 네, 전방 카메라 기능까지 되어 있는, 네, 앞에 그릴도 멋있죠. 깔끔하죠. 포드 익스플로러 엠블럼까지 되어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에 포드 그릴 라이트 불 잘 들어오죠. 깨끗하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듬직하고 보시는 포드 익스플로러. 자, 휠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우와, 휠 정말 깨끗하죠? 좋습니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휠 깨끗하죠? 디스크 상태도 좋고요. 타이어도 스노우 타이어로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 보조발판 보이시죠? 보조발판이 있어서 어린이나 노약자, 몸이 불필요하신 분들 타고 내리기 좋고요. 자, 외관 보겠습니다. 듬직한 포드 익스플로러 보고 계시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비밀번호 있죠. 비밀번호. 예, 비밀번호 있다는 거. 그리고 손잡이도 깨끗하고요. 앞문, 뒷문 깨끗합니다. 뒷문에는 이렇게 손톱 자국 보호 필름, 도어가드가 살짝 되어 있습니다. 앞문에는 없는데 뒷문에는 그게 있네요. 네. 자, 뒤쪽 휠 상태 좋고요. 타이어 상태도 양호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앞에서부터 옆에 쭉 훑어봤습니다. 자, 뒷모습 보겠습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2.3입니다. 리미티드 등급. 후미등도 불 잘 들어오고요. 에코부스터 사륜구동이라는 얘기죠. 포드 익스플로러, 자, 리미티드 등급 후미등 잘 들어오고요. 뒷 범퍼 깨끗하죠. 후방 감지, 그리고 머플러도 상태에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머플러, 듀얼 머플러죠. 자, 뒷모습 봤고요. 자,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 텐데 전동 트렁크 기능. 자, 열어보겠습니다. 오, 네, 전 차주분이 또 이렇게 안전하게 덮개를 씌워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덮개가 씌워놨어서 편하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됐다는 걸 볼 수가 있죠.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와, 전 차주분 이렇게까지도 신경을 썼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뒤에 트렁크가 넓고 관리가 잘 됐다는 걸 볼 수 있고, 특히 2열 시트 눕히면은 정말 좋습니다. 차박이, 캠핑, 나들이 최고죠. 전 차주분 이렇게 관리 잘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의자 네, 옮기는 건 자동이라는 거 아시죠? 네, 이렇게 자동으로 사사삭 열리고 닫히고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개별적으로 의자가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자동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 걸 보고 있는데요. 여기 현재 이게 이제 이게 걸려서 지금 작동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작동이 잘 되는데 현재 이게 덮개를 씌워놔서 이 덮개 때문에 걸려서 작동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닫고 이렇게 전동 트렁크 되어 있고요. 자, 뒤쪽 보겠습니다. 자, 조수석도 이렇게 휠 깨끗하고요. 그리고 보조발판 깔끔하죠. 뒷문 앞문 깨끗합니다. 근데 각 문마다 이렇게 도어 가드하고 손도 쪽 보호필름인데 앞에 운전석 문에 이게 없는 거 보니까는 아마 흠집이 있어서 도색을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앞문은 도색을 했다는 거. 각 문마다 이렇게 도어 가드하고 손도 자국 보호 필름이 있다는 거 볼 수 있고요. 자, 휠은 전체적으로 4개 다 깨끗합니다. 타이어 상태도 좋고 휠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운전석 문만 도색을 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실내를 보겠습니다. 뒷좌석입니다. 이렇게 넓고 깨끗하죠. 실내 바닥에 코일 매트도 되어 있고요. 베이지색입니다. 좀처럼 보기 힘든 베이지색 시트. 자, 운전석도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에도 이렇게 door trim, wood grain 되어 있죠. 메모리 시트 기능, 그리고 베이지색 계통의 가죽 마감재가 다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도 이렇게 좋죠. 자, 여기 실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깨끗하죠. 깔끔하죠. 베이지색입니다. 깨끗하죠. 2018년 8만 킬로입니다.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자, 한번 앉아볼 텐데요. 아, 이게 전동 핸들도 되어 있네. 전동 핸들. 이래. 전동 핸들 이렇게 다 되어 있던 거고. 자, 전면 유리 썬팅 잘 되어 있습니다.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잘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다음 엔진 교환 주기가 9만 킬로입니다. 현재 8만 킬로가 넘었는데 9만 1000 킬로 아이까지 충분히 더 탈 수 있고요. 이건 네, 서비스센터, 포드 서비스센터에서 관리했습니다. 이 차는. 아, 이것만 봐도 알 수가 있네요. 자, 블랙박스 2채널 기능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조수석 도어 트림, 네, 베이지색, 조수석 의자 시트 깨끗하고 바닥 코일 매트 다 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도 깔끔하죠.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내비게이션 기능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기능, 또 around view 기능 되는 거고요. 네, 다 됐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여기에 전방 카메라 보이시죠? 아까 말한 전방 카메라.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기능.
네, 후방 카메라 되는 거고요. 자, 이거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보시면, 자, 이게 이제, 네, 오디오 기능이죠. 오디오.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기능, 핸들 열선 기능도 이 안에서 다 가능합니다. 핸들 열선 보이시죠? 핸들 열선 기능, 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기능, 운전석 조수석 기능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사물함 공간, 키 2개, 키 2개 보이시죠? 그리고 네, 기어봉에 이게 DIS 기능, 여기 이제 자동차 이제 사륜이다 보니까 또 산악길, 모래밭, 빙판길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 다 조절할 수 있다는 거 보고요. 평소 또 어디 도로에 따라서 이렇게 다 조절할 수 가능한 것 볼 수 있고요. 자, 주행거리입니다. 88,000km, 2018년에 8만 km고, 자, 이렇게 주행거리 이렇게 보셨죠? 그리고 여기에 리미티드 기능이랄지 또 오디오 기능 다 됩니다. 또 중요한 게 포인트가 바로 썬루프죠. 네, 썬루프 기능 보고 계십니다. 네, 썬루프 이렇게 앞쪽 뒤쪽, 네, 썬루프 기능 볼 수 있다는 거 볼 수 있고요. 네, 잘 열리죠? 네, 이렇게 썬루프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 차 포드 익스플로러. 자, 지금 선택하십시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포드 익스플로러를 보셨습니다. SUV의 정말 인기 있는 차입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2.3 AWD, 등급은 리미티드입니다. 2018년에 8만 킬로, 흰색 무사고 차량, 보조발판, 키 2개나 되어 있는 너무너무 좋은 차 포드 익스플로러. 가솔린이지만 연비 그랜저급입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이만한 차, 캠핑, 가족나들이, 주말농장, 야외 나들이, 이보다 더 좋은 차 없죠?